19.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소돔성 없애러 왔다네. 롯이 천사들의 슬픈 소식을 전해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사람들. 롯의 가족이 도피처 향해 달릴 때 하늘의 유황불이 소돔성에 떨어져 내리네. 소돔과 고모라가 유황불에 불타 멸망하다. 19장 1절에서 28절. 소돔의 타락상을 알아보기 위해 길을 떠난 두 천사가 소돔성에 이르렀다. 이미 해가 저문 밤이었다. 두 천사는 나그네의 모습으로 소돔성을 방문했다. 하늘의 순결한 아름다움을 지닌 준수한 남자의 모습이었다. 때마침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성문 앞에 앉아있다가 그들을 발견했다. 이 밤에 웬 나그네란 말인가. 의아스러운 마음이 들었지만 롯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그들에게 다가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했다. 어르신들, 해가 저물어 날이 어두우니 저희 집으로 가셔서 발을 씻고 하룻밤 묵도록 하십시오. 그런 뒤 내일 아침 해가 뜬 후에 길을 나서는 게 어떠신지요? 손님 접대에 관해서는 롯도 아브라함에게서 배운 바가 있었다. 그래서 나그네들을 정중하게 초대했다. 두 천사는 갈 길이 바쁜 사람들처럼 쉬어가려고 하지 않았다. 아니요, 성의는 고맙소만 우리는 길거리에서 밤을 보내도록 하겠소. 소돔성을 두루 돌아보며 그 형편을 살펴보려고 한 것이다. 안 됩니다. 밤 공기가 이렇게 차가운데 어찌 길거리에서 노숙을 한다는 말씀입니까? 부디 사양하지 마시고 누추하더라도 저희 집에서 하룻밤 묵도록 하시지요. 롯이 또다시 간곡히 청했다. 그래요. 정 그러시다면 하룻밤 신세를 지도록 하겠습니다. 두 천사는 롯의 간절한 청에 거절하지 못하고 그의 집으로 들어갔다. 롯은 얼른 빵을 구워 대접했다. 음식을 먹고 난 뒤 두 천사가 막 잠자리에 들려던 참이었다. 쾅쾅, 쾅쾅쾅. 문 두드리는 소리가 요란했다.
롯! 문 열어! 빨리 문 열어! 얼른 열지 못해!
소돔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와 롯의 집을 에워쌌다. 대문을 발로 걷어차기도 하며 쾅쾅 두드렸다. 젊은이나 늙은이 할 것 없이 소돔성의 남자들이 죄다 몰려왔다. 준수한 두 남자가 롯의 집으로 들어갔다는 소문을 듣고 몰려든 것이다.
아니, 대체 이 밤에 무슨 일인데 그러시오? 롯이 대문을 살짝 열고 얼굴을 내밀며 말했다. <laughs> 롯, 오늘 밤 당신 집에 들어온 사람들 있지? 당장 이리로 끌어내는 게 좋을걸? 우리가 그자들과 재미 좀 봐야겠어. <laughs> 남자들은 음탕한 웃음을 흘리며 말했다. 소돔성에는 온갖 죄악이 난무했지만 특히 동성애가 만연했다. 오죽하면 남색을 가리키는 영어 소도미가 소돔이란 말에서 나왔을까? 아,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소돔성의 죄악상을 익히 알고 있는 롯은 문제가 심각함을 직감했다. 롯은 문 밖으로 나가 등 뒤로 문을 걸어 잠근 채 통사정했다. 여보시오들, 제발 이러지 마시오. 그분들은 내 집에 오신 손님들이니 제발 못된 짓은 하지 마시오. 하지만 그들은 들은 척도 하지 않았다. 막무가내로 남자들을 내놓으라고 떼를 썼다. 안 된다. 도저히 그럴 수는 없다. 롯의 머릿속에는 두 나그네의 모습이 선명하게 떠올랐다. 그들을, 한없이 선량하게 생긴 그들을, 왜 어째서 그러는지는 모르지만 자기 같은 인간들로서는 도저히 흉내낼 수 없는, 도저히 범할 수 없는 어떤 성스러운 기운이 떠돌고 있는 그 두 사람은 어떻게든 보호하지 않으면 안 된다. 롯은 초조해졌다. 그리고는 자기도 모르게 불쑥 엄청난 협상안을 제시하고 있었다. 여보시오들, 당신들도 알다시피 내겐 아직 남자를 모르는 두 딸이 있소. 내가 그 애들을 데리고 나올 테니 당신들 좋을 대로 하시오. 하지만 내 집에 찾아온 손님들에게만은 아무 짓도 하지 마시오. 제발, 제발 부탁이오. 실로 기상천외한 제안이었다. 롯은 그렇게 말하면서도 스스로 겁이 났다. 아니, 지금 나는 무얼 하고 있는 거야? 딸들을, 소중한 딸들을 이자들에게 내주겠다고? 지금 너는 생전 처음 보는 이 나그네들을 대신해 딸들을 바치겠다고? 아주 짧은 순간이었지만 롯은 자기 자신을 자책하고 있었다. 하지만 남자들은 롯의 놀라운 제안에도 코웃음을 쳤다. 이 작자가 지금 뭐라는 거야? 집어치워! 당신은 저리 비켜! 어디서 굴러들어와서 우리를 가르치려 드는 거야? 그자들보다 당신 먼저 혼 좀 나야겠군. 군중 심리까지 더해져 막무가내였다. 무리는 고래고래 소리 지르며 롯을 옆으로 밀쳐냈다. 어떤 자들은 도구를 사용하여 대문을 부수려고 했다. 그때였다. 롯의 집안에 있던 두 천사가 손을 내밀어 롯의 옷자락을 붙잡더니 재빨리 집안으로 끌어들이고는 문을 닫아버렸다. 그리고 다음 순간 무슨 조화를 부렸는지 문 밖에 서 있는 무리들이 허둥거리기 시작했다. 와, 대체 왜 이러지? 갑자기 앞이 안 보여. 어? 이거 왜 이래? 당신도 그래? 나도 앞이 완전히 캄캄해지고 말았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모두 일시에 눈이 멀어버렸다. 진작부터 심령의 눈이 어두운 그들이었는데 이제는 천사의 심판으로 육신의 눈까지 멀고 만 것이다. 그런데도 소돔성의 무리는 유격의 대상을 찾아 대문을 부지런히 더듬거렸다. 두 천사가 롯에게 말했다. 소돔성의 죄악이 하늘을 찔러 주께서 이 성읍을 쓸어버리라고 우릴 여기로 보내셨소. 이제 더 기다릴 것도 없소. 우리가 곧 이 성읍을 쓸어버릴 작정이요. 이 집에 사는 사람들 말고 다른 식구나 친척들이 더 있소? 혹 다른 자녀나 사위나 친척들이 이 성읍 안에 살고 있거든 모두 데리고 성 밖으로 나가도록 하시오. 한시가 급하오. 상황이 긴박했다. 조금이라도 더 빨리 움직이지 않으면 안 되었다. 롯은 서둘러 밖으로 나가서 자기 딸들과 혼인하기로 약속한 예비 사위들을 찾아다니며 말했다. 여보게들, 이 성읍에서 어서 빨리 빠져나가야 한다네. 하나님께서 이 성읍을 곧 쓸어버리려 하시네. 예? 뭐라고요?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밤중에 불이 나게 달려온 장인 될 사람의 말을 듣고 두 예비 사위는 의아해했다. 그리곤 말했다. 장인어른, 아닌 밤중에 웬 홍두깨 같은 소리입니까? 멀쩡한 성읍이 뭘 어찌 된다고 그러세요? 걱정 마시고 돌아가 주무세요. <laughs> 살다가 별소리를 다 듣겠네요. 그들은 롯이 실없는 소리를 한다고 생각했다. 롯은 애가 타서 거듭 설득했지만 그들은 단지 농담으로 여길 뿐이었다. 그런 일은 없을 테니 우리 걱정은 하지 말아요. 오래전에 노아에게서 대홍수의 경고를 들은 그 시대 사람들도 이와 똑같은 반응이었다. 속이 타들어갔지만 어쩔 수 없었다. 동틀 무렵이 되자 천사들이 롯을 거듭 재촉했다. 이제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소. 빨리 서두르시오. 여기 있는 아내와 두 딸을 데리고 속히 이 성을 떠나시오. 꾸물거리다가는 당신들도 휩쓸려 목숨을 잃게 될 것이오. 어서 서두르시오. 어서요. 천사들의 말이 한층 다급해졌다. 서둘러야 할 사람은 롯이지만 도리어 천사들이 답답한 심정으로 급하게 채근하고 있었다. 그래도 계속 꾸물거리자 천사들은 롯과 그의 아내와 두 딸을 잡아끌어 성 밖으로 데리고 나갔다. 아브라함의 간청을 생각해서라도 롯의 가족을 소돔 성 밖으로 대피시키려 한 것이다. 롯과 가족을 성 밖으로 이끌어낸 뒤 천사들이 말했다. 자, 서둘러 이곳을 벗어나시오. 될 수 있는 한 멀리 달아나시오. 어떤 일이 있더라도 절대로 뒤돌아보아서는 안 됩니다. 들판에 머무르지도 말고 곧장 저기 저 산으로 도망치시오. 그러지 않으면 당신들도 목숨을 잃게 될 것이오.
저렇게 먼 산까지 도망치라고요? 소돔성에서 한참이나 떨어진 산을 보며 롯이 말했다. 제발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저 산까지 달아나기에는 너무 멀어요. 도중에 재앙을 만나 죽을까 두렵습니다. 롯은 손으로 그보다 더 가까운 성 하나를 가리키며 말했다. 보십시오. 저기 가까운 곳에 작은 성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로 피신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죽지 않고 목숨을 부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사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허락해 주었다. 좋소. 그리하시오. 저 성은 쓸어버리지 않겠소. 저 성에 이를 때까지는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을 것이오. 서둘러 그리로 도망가시오. 어서요. 천사들의 목소리에는 다급함이 묻어나 있었다. 그래서 그 후 롯이 도피한 성은 작다는 뜻으로 소알이라 불리게 된다. 여보, 빨리 갑시다. 얘들아, 어서 가자. 그제야 롯은 식구들을 독촉하며 서둘러 소돔성을 빠져나갔다. 롯이 소알에 이르렀을 때쯤 동쪽에서 해가 막 떠오르기 시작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 성읍에 유황불을 소나기처럼 쏟아부으셨다. 천지를 찢듯 천둥소리가 요란하고 번개가 사방에서 번쩍거렸다. 활활 불타는 유황이 세찬 폭풍우처럼 하늘에서 마구 쏟아졌다. 소돔 주변의 계곡에는 역청구덩이가 곳곳에 많았다. 거기에 유황불이 떨어지자 소돔과 고모라 일대는 일시에 불바다가 되었다. 거대한 용광로처럼 되었다. 온 성읍이 불에 활활 타올라 지대가 서서히 함몰되어 갔다. 그러자 높은 지대에 있던 강물이 그곳으로 흘러들어 바다처럼 넓은 호수가 되었다. 오늘날 그곳은 죽음의 바다인 사해가 되고 말았다. 멀리서 지옥의 아비규환 같은 아우성이 들려왔다. 하나님은 대홍수 때 큰 물로 지구를 쓸어버린 것처럼 이번에는 큰 불로 소돔과 고모라 일대를 태워버린 것이다. 하나님은 두 성읍 소돔과 고모라, 성읍 부근의 들녘, 성읍 사람들과 가축들과 땅에서 자라나는 모든 것들을 불살라 버리셨다. 죄악으로 찌든 더러운 성읍을 유황불로 소각하셨다. 롯의 뒤를 따르던 롯의 아내는 엄청난 굉음과 번쩍거리는 번갯불에 일이 도대체 어떻게 되어가는지, 두고 온 집 또한 불에 타고 있는지 너무나 궁금해졌다. 그리고는 자기도 모르게 불타는 성읍을 되돌아보고 말았다. 그러자 그 순간 롯의 아내는 그만 유황불 찌꺼기를 뒤집어 쓴 채 그 자리에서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다. 수천 년이 흐른 오늘날까지도 롯의 아내 형상의 소금 화석상이 사해 동쪽 언덕에 남아있다.
한편 주님과 대화를 나누고 헤브론 장막으로 돌아온 아브라함은 일손이 통 잡히지 않았다. 아, 어찌 되었을까? 설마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니겠지. 의인 10명만 있어도 심판하지 않고 용서해 주신다고 하셨으니 소돔성은 무사하겠지. 분명 그럴 거야. 잠을 이루지 못하고 밤새 뒤척거리다 밤을 꼬박 새웠다. 다음 날 이른 아침, 아브라함은 주님과 대화를 나누었던 곳으로 부랴부랴 달려갔다. 그곳은 헤브론에서 5km쯤 떨어진 멀리 소돔성이 내려다 보이는 높은 언덕이었다. 아브라함은 뛰는 가슴을 진정시키고 거친 숨을 고르며 언덕에 올랐다. 그리고 보았다. 저 멀리 소돔과 고모라 성읍 주변에 너른 들판이 내려다 보이는 곳이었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져 있었다. 아브라함은 자기 눈을 믿을 수 없었다. 그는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고 말았다. 멀리 보이는 성읍에서는 시커먼 연기만 뭉클뭉클 솟아오르고 있었다. 마치 거대한 아궁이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는 것 같았다.
아, 하나님. 아, 이럴 수가. 오, 주님. 아.
아브라함은 끝없이 탄식하고 슬퍼하며 울고 또 울었다. 롯과 그의 두 딸, 모압 족속과 암몬 족속의 기원, 19장 29절에서 38절. 소돔과 고모라 성읍에 내린 하나님의 유황불 심판에서 살아남은 자는 겨우 셋, 롯과 그의 두 딸뿐이었다. 두 성읍을 멸망시킬 때 하나님은 특별히 아브라함을 생각하셔서 롯의 가족을 재앙에서 건져주셨다. 천사의 경고를 어기고 뒤를 돌아본 롯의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지만,
딸들아, 아무래도 이곳은 위험하구나. 좀 더 멀리 높은 곳으로 올라가자.
소돔과 고모라 성읍에 내린 무시무시한 유황불 심판을 보고 롯이 잔뜩 겁먹은 표정으로 두 딸에게 말했다. 롯은 두 딸을 데리고 소알성에서 나와 멀리 떨어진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 그곳의 넓은 동굴에 자리를 잡고 거주했다. 어느 날 롯의 큰 딸이 동생에게 말했다. 얘야, 너도 알다시피 아버지는 나이 많고 주변에는 우리하고 혼인할 남자가 없다. 이러다가 집안에 대가 끊기는 건 시간 문제야. 언니, 그럼 어떻게 해? 지금으로선 어쩔 수 없잖아. 예, 그러지 말고 이렇게 하면 어떨까? 어떻게?
우리가 아버지께 술 대접을 하자. 만취하여 사물을 분간하지 못하는 동안에 아버지와 잠자리를 갖는 거야. 그렇게 해서라도 가문의 대를 이어가는 게 좋지 않겠니? 아니, 언니, 무슨 그런 말을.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아버지하고. 그럼 넌 다른 좋은 수가 있어? 그야 뭐 무슨 수가 있겠어. 그러니 다른 생각 말고 내 말대로 하자. 응? 그날 밤 두 딸은 아버지에게 아주 거하게 술을 대접했다. 맘껏 술을 퍼마신 롯은 만취하여 잠에 골아떨어졌다. 그 사이에 큰 딸이 먼저 아버지와 잠자리를 했다. 그러나 롯은 자기 딸이 곁에 누울 때에도 일어나서 나갈 때에도 전혀 알아차리지 못했다. 비몽사몽간에 일을 치른 것이다. 다음 날 큰 딸이 작은 딸에게 말했다. 얘야, 오늘 밤에는 네 차례야. 아버지를 만취하게 한 뒤 네가 자도록 해. 그렇게 해서 우리 조상의 씨를 이어가자. 그날 밤에도 두 딸은 아버지 롯에게 거하게 술을 대접했다. 그날도 만취한 롯은 깊은 잠에 골아떨어졌다. 이번에는 작은 딸이 아버지와 잠자리를 했다. 롯은 이번에도 비몽사몽간에 일을 치렀지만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 얼마 후 롯의 두 딸은 아버지의 아이를 가졌다. 출산 때가 되자 큰 딸은 아들을 낳고 모압이라 이름 지었다. 모압은 아버지로부터 난 자란 뜻이다. 오늘날 모압 족속의 조상이 된 자다. 작은 딸도 아들을 낳고 베남미라 이름 지었다. 베남미는 내 아버지의 아들이란 뜻이다. 오늘날 암몬 족속의 조상이 된 자다. 어떻게 이런 패륜이 저질러질 수 있었을까? 이 일은 히브리인들이 모압 족속과 암몬 족속에 대한 증오심이나 우월감 때문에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다. 성경은 아무리 수치스러운 이야기라도 하나님의 구속사 전개와 연관되면 사실 그대로를 정직하게 기록한다. 롯의 두 딸은 음란과 방종과 패륜과 남색의 도시인 소돔성에서 보고 듣고 자랐다. 어떤 목적을 이루기 위해 수단쯤은 개의치 않는 그런 환경이었다. 도덕과 양심은 찾아보기 힘들었다. 더구나 그녀들의 들끓는 청춘의 피는 자신도 알지 못하는 욕망의 아우성을 내지르고 있었다. 그리고 그런 몸의 소리를 거부할 만큼 절제의 미덕과는 거리가 먼 그녀들이었다. 대를 이어야 한다는 의무감을 내세우면서도 한편으로는 몸의 소리를 들어주고 싶은 갈망 끝에 패륜이라는 것도 의식하지 못하고 그런 일을 저질렀는지도 모른다.
패륜의 결과로 생겨난 두 족속은 후일 두고두고 선민 이스라엘에게 눈앞에 가시가 되었다. 큰딸이 낳은 아들 모압에게서 비롯된 모압 족속은 사해의 동편 지역에서 살았다. 그들은 그모스 우상을 국가신으로 섬겼다. 작은 딸이 낳은 아들 베남미에게서 비롯된 암몬 족속은 요단강 동편의 얍복강과 아르논강 사이에서 살았다. 그들은 몰록, 몰렉 우상을 국가신으로 섬겼다. 역사상 두 족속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과 대대로 적대적인 관계를 유지했다.